당연한 것들, 우리의 당연한 것들을 좀 의심해 보는 게 어떨까라는 얘기 좀 하거든요.
음.
제가 한번 준비해 봤는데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, 이겁니다. 이게 뭐죠?
뭐예요? 자판기?
맞습니다. 아, 동전 없으시죠? <laughs> 제가 동전 안 가져왔는데, 아, 제 바닥에 네, 여기 있습니다.
동전이요? 갑자기? 갑자기요?
여기, 네, 여기 있습니다.
동전이 <laughs> 뭐야?
여기 있습니다.
어, 사기꾼! 아, 사기꾼 진짜!
자, 요거를 붙여가지고 안에다가 넣고요. 자, 감싸가지고
어, 동전이 발바닥에 싸우는 서타일. 뭐야, 뭐야.
물을 사는 겁니다. 누르면
<gasps> 뭐야?
물이 나왔죠.
뭐야?
<laughs> 저는 이 물을 볼 때 좀 이상한데 라는 생각한 적이 있어요. 물을 먹으면 먹을수록 수질이 안 좋아지는 거잖아요. 플라스틱 쓰레기도 나오고 따지고 보면 이게 가지고 있는 역설이 있거든요. 우리는 더 깨끗한 물을 마시려고 하는데 더 물은 실제로는 더러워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.